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내게도 저런 날이 오겠습니까 하는 기도를 좀 갖는, 기도에 관한 소원을 좀 가지시고 부흥에 관한 소원을 우리에게 품게 해주시기를 소원해 봅니다. 여러분, 이 지금 하나님의 사람이요, 예언을 해서 궁중의 시위대들에 붙들려 있었어요. 그래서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사실은 이제 죽이려고 사람들이 그랬어요. 제가 구한 말에 우리나라 망한다 망한다고 자꾸 예언하면은 절 놔두겠어요? 미국한테 빌붙어도 중국한테 빌붙어도 아무 소용없다, 일본한테 망한다? 막 그래요. 그럼 저를 죽일라 그럴 거예요. 그죠? 예레미야가 지금 망한다 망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한테 붙어도 소용없고 이 수리아 사람들한테 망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포위가 됐어요. 포위가 됐는데 와서 땅 사래요. 그것도 사촌이 와서. 이게 말 돼요, 안 돼요? 말도 안 되죠. 얼마나 얄미운 세상입니까? 그런데 세상 상식과 하나님의 사람의 상식은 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뻔한 상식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요, 예수를 믿는다 그러면서 뻔한 상식대로 대처를 하면요, 세상 사람들이 거봐 그러면서 비웃어요. 근데 이 사람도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으면 예레미야도 자기 사촌이 와가지고 그러면 <laughs> 미쳤냐? 나중에 그랬을 수도 있어요. 그죠? 화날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임하니까 화를 안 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으시면은 입뺨, 젖뺨, 속옷, 겉옷, 오리, 십리 주시잖아요. 그죠? 그다음에 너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까지 하라 그러시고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시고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차이는 있어요. 바로 리액션을 말씀대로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던 사람들은 그 안에서 씨름이라도 해요. 고민하고, 아, 이거 사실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고민이라도 해요. 근데 오늘은 예레미야처럼 간단하게 그래! 그러고 주는 거예요. 돈을 주고 땅을 자기 걸 만들어서 인봉을 해놔요. 결국은 전쟁 끝나고 다 포로가 돌아왔을 때 자기 기업이 되겠죠. 후손들의 것이 되겠죠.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것이에요. 자기 후손을 향해서 가는 것이에요.
요새 누가복음 보면은 그 당시에 그 제사장 노릇을 하고 순번대로 지성소에 들어가서 세례 요한을 주시는 하나님에 관한 응답을 받죠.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잖아요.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노쇠한 노인들에게 아들을 준다는 말씀을 받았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아들이 장성함을 보고 죽을 수 있는 나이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들은 기뻐하고 찬양했어요. 왜요? 믿음의 유산은 내려간다라는 거고요. 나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내 할 일만 하면 내 사명 끝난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의 구별됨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그것만 다 하면 10달란트 준 사람은 10개를 남겨야 되지만 한 달란트 준 사람은 하나만 더 남기면 100%라는 거죠. 그러니까 크리스천들은 세상 상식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쫓겨다닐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런데 사울은 왕이면서도 그 가요 탑10에 올라온 천천만만이라는 노래에 열받았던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렇게 세상 상식처럼 뻔한 논리에 뻔하게 살지 않는, 뻔하지 않은 인생은 어떻게 살아낼 수 있겠는가? 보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먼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곧 기도하는 사람, 사명을 받은 사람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먼저 나가는 존재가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나가는 존재가 되면 우리는 리더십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열린 모임을 하면서 우리가 세상을 우리 구역 예배식으로 세상을 전도하겠다고 여러분들이 섬길 때요. 지금 시작 부분이잖아요. 자기가 섬기는 그 열린 모임을 위해서 누가 먼저 하나님께 나가느냐에 따라서요. 그 사람이 그 열린 모임에서 리더십을 획득하게 돼 있어요. 그가 리더 자리에 안 앉아 있어도요. 그 크리스찬의 리더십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흘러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구역장님 혹은 뭐 목자라든가 그 홈채플 리더가 있을지라도 기도를 하는 분을 통해서 리더십이 서고 오히려 구역장님 같은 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볼로 목사님 같은 사람이 분명히 있었지요. 그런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집사님은요, 사도 바울하고 장막, 텐트를 같이 만들어서 선교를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아볼로같이 신학으로 가득 찬 목사님을 성령을 받게 하는데 쓰임받은 집사님 부부로 사는 거예요. 아볼로 목사님은 그 당시에 초대교회에서 고린도에서 그 가장 부유한 교회에서 3대 목회자 중에 하나잖아요. 그죠? 그 교회를 지나간 베드로, 바울, 아볼로, 그리고 그리스도, 이렇게 파가 나뉠 정도인데 예수님이랑도 파가 나뉘는 그러한 리더십이 있는 목사님이었지만 누굴 통해서 성령 받았어요? 집사님 통해서요. 왜요? 먼저 하나님께 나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음성 듣는 기도자를 통해서 크리스찬 리더십 곧 구별됨이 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크리스찬 리더십은 어떤 사람들인가? 오늘 예레미야를 보니까요, 그 뻔한 세상 논리잖아요. 땅은 가지고 도망 못 가겠으니까 전쟁통에 나 하나 내 목숨 가지고 캐시 가지고 나가면 살겠다라는 얘기잖아요. 금덩어리 들고 뛰면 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 사촌이, 이게 사촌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 사촌이 배를 사면 땅이 아파요? <laughs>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라는 말이 이래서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사촌이 와가지고 지금 나라가 망하게 생겼는데 이 땅 네가 사라는 거예요. 난 돈 들고 챙겨가겠다라는 거죠. 이 뻔한 세상 논리에 피곤하지 않고 상처받지 않는 크리스천됨, 구별됨의 논리가 어디에 숨어 있는가? 현실을 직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이런 사람들은 세상 논리는 그런 거죠. 전쟁이 나면은 일단 챙기고 보자. 나 한 몸 살아야 된다. 그런데 크리스천은요, 전쟁이 누구에 속했다? 주께 속했다. 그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사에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다는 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논리는 전쟁 나면 일단 살고 봐야 된다. 뭐니 뭐니 해도 캐시가 있어야 된다. 이런 거잖아요. 금덩어리가 있어야 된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돈이 뭐예요? 은덩어리 이런 거거든요. 세상 논리는 성경에 보면은요, 나면서부터 된 소경에 대한 세상 논리는 뭐예요? 저가 누구 죄 때문에 소경으로 태어났냐는 거죠. 본인의 죄일까요? 그랬다가 아니거든. 나면서부터 소경으로 태어났으니 본인이 죄질 틈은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태중에서 엄마 배꼽을 뻥 차서 엄마 배꼽이 튀어나오게 했더라? 이런 거 아닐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아버지 죄가 아니겠는가? 이러한 논리로 정죄하고 있다는 거죠.
의로운 욥이 세상에 욥같이 의롭던 사람이 비교될 자가 없었다 그랬거든요. 이 아브라함은 동시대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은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었고요. 우르 땅에 살면서. 근데 우스 땅에 살던 이 욥이라는 사람은 당대 의인이었고 거부였어요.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고 자식들을 대신해서 번제를 드렸던 의인이었고 제사장 직분까지 감당했으며 사람들을 성경 공부같이 가르쳤던 리더였어요. 근데 그가 어떻게 됐어요? 하루아침에 쫄딱 망하고, 자식들 다 죽고 그 다음에 와이프까지 욕하면서 떠나갔고 친구들도 처음 7일 동안 와서 할 말이 없었다가 그때부터 뭘 시작해요? 정죄하기 시작하잖아요. 죄의 논리죠. 네가 봐라. 너 죄 졌으니까 죄값을 치르는구나. 이게 세상 논리라는 거죠. 멜리데라는 섬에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끝 무렵에 가면은요, 이 자기가 죄수의 몸으로 배를 타고 갈 때에 여기서 3개월을 나고 겨울을 나고 건너갑시다 그랬을 때 죄수의 말 안 듣잖아요. 그래서 지중해를 건너다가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서 배가 깨집니다. 7일 동안 막 고생을 고생을 하다가 결국은 이 뱃사람들이 도망가려고 하는 것까지도 다 못 도망가게 만든 다음에 그 백부장과 군인들의 도움을 얻어서 전부 배에서 떠나지 못하게 한 후에 전부 그냥 이렇게 흘러다니다가 모래톳에 배가 닿고 그래서 헤엄쳐가지고 나온 곳이 멜리데라는 섬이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람들이 배가 깨져가지고 그 겨울이잖아요. 오니까 추우니까 뭘 피워줬어요? 불 피워줬어요. 그러니까 불을 좀 더 피우려고 장작을 옆에 있는 나무 더미를 들어서 집어넣는데 나무 속에 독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독사가 사도 바울을 뭅니다. 근데 뱀은요, 특성상 물고 도망가는 거예요. 자기 독을 상대편의 몸집에 맞게 탁 쏘고 도망갑니다. 근데 독사가 매달려 있었다 그랬어요. 이 얘기 뭐냐면 계속 주입했다는 얘기예요. 독을. 독사가 딱 물고 가도 사람이 죽을 수 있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독을 다 집어넣었다. 왜요? 너무 놀란 거예요. 불에서 튀어나왔거든요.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이 독사가. 그래서 독이 올라가지고 모든 독을 다 이 인간한테 쐈어요. 그러니까 그 토인들이 저게 살인자구나. 저가 바다에서는 구원을 얻어서 겨우 올라왔는데 결국은 공의가 저를 심판해서 저거 이제 죽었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게 뭐예요? 세상 논리예요. 욥을 정죄하고요. 욥의 친구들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인데 정죄했어요. 나면서부터 된 소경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정죄했어요. 누구의 죄냐고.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런 논리에 사로잡히면 안 돼요. 우리는 초월하는 논리가 있어야 돼요. 지금 전쟁 중이라도 하나님이 이 땅 사 그러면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논리는 위기요, 상식 바깥이요, 너무 형편무인지경이고 정말 정말 우리 교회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이 마이크가 무선이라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미운 놈 있으면 던질 수 있잖아요. 아무리 멀리 도망가도 수류탄 던지듯이 투척을 해서라도 뒤통수를 깨놓고 싶을 거 아니에요. 지금 전쟁인데, 그리고 싸워서 이길 만한 때가 아니에요. 내가 투자할 돈이 있는 기업가기 때문에 그래, 전쟁통에 땅을 사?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2000년대 21세기가 막 시작하면서 막 다운들이 됐을 때요. 싱가포르이 잘 사는 나라잖아요. 지금 싱가포르를 향해서 아시아 사람들이 다 등 돌렸어요. 수년 전부터 이미. 오래됐어요, 이제. 왜 그래요? 막 폭락하고 땅값이 떨어졌을 때 싱가포르 사람들이, 기업들이 가서 땅을 사버렸어요. 아시아에 있는 땅들을. 그런데요, 경주의 최부자 얘기 들어보셨어요? 300년이 넘도록 만석지기를 10만석, 만석지기 이상이라 했던 최부자 집 있잖아요. 경주에. 그 부자 가문에 내려오는 가르침은 뭐예요? 흉년에는 남의 땅을 사들이지 말아라. 남의 아픈 약점을 이용하지 말라라는 거거든요. 근데 세상 논리는 뭐예요? 힘들 때 매점매석 해가지고 챙기는 논리. 예. 배고픈데 내 점심을 못 먹고 주님 손에 올려놓는 오병이어의 논리가 아니고 5천 명이 먹을 음식을 내 뱅크에 놓두는 논리. 이게 세상 상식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상식은 그 상식을 초월한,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성도라고 표현하셨는데 성도는 거룩한 무리라는 뜻이에요. 거룩하다라는 뜻은 구별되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차별화된 논리로 사는 거예요. 예. 내가 오늘 낮에 어디에 꽂혔었냐면요. 저는 너무 늦게 봤는데 이게 꽤 오래됐나 봐요. 용감한 녀석들? 예? <laughs> 이거? 나 오늘 여기 꽂혀가지고 이거를 여러 개를 봤어요. 뭐 몇 분씩 하는데. 근데 그 가사가 정말 좋더라고요. 못 대신에 함성을 한숨 대신 함성을, 그 다음에 하여튼 뭐 대신 뭔데, 이게를 교회 고등부 교사들이 그걸 그대로 만들어서 했어요. 패러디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한숨 대신 뭐 찬송을, 아니 뭐 기도를 뭐 이렇게 하고, 뭐 근심 대신인가 뭐 대신에 실망 대신인가 예수 믿는다 뭐 이런 식으로 패러디를 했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자매 이름이 뭐예요? 노래 잘하는? 예? 보라 자매. 하나님을 보라. 이름도 하나님을 보라잖아요. 신보라. 근데 그 자매가 간증을 하러 간 거 들어가 봤어요. 가만히 보니까 제가 얼핏 들었던 얘기인데 그 팀 중에 하나 또 이렇게 막 랩하는 친구도 크리스찬인 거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런 크리스찬 문화로 섬기겠다라는 그런 친구 중에 하나인 걸 알았는데, 그 신보라라는 자매는 원래 이 코러스 팀에서 송 리드하는 친구예요. 노래 잘하잖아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 말을 전혀 안 하지만 그러한 코미디 프로그램에서 세상을 향하여 용기 있게 외치는 그 부르짖음 있잖아요. 사실 한숨 대신 함성을 올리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좋습니까? 그런 다음에 좋은 사람은 조용히 해 그래 버리잖아요. 이게 뭐, 소리 질러 그럴 줄 알았다가 와 그랬다가 가만히 보니까 조용히 하라 그랬거든요. 나는 그 젊은 친구들의 컨셉을 보면서 아, 이 친구들 정말 기도하는 사람들이다. 정말 born again 된 크리스찬이구나를 감을 잡고 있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간증 집회 그게 동영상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은혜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 크리스찬은요 한숨 대신 함성을 올릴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노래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나라가 망했는데 땅을 사줄 수 있는 거예요. 돈을 치르고. 그러니까 세상 논리랑 벗어날 수 있는 것이에요. 그 세상은 우리를 정죄하고 죄 졌으니까 그렇게 된 거라고 막 그렇게 할 때 이런 세상 논리는 그런 거예요. 인과의 법칙이 있어요. 근데 세상 논리는 또 뭐가 있어요? 나에 대해서 관대해가지고 그래 내가 저 벌 받을 짓을 했으면은 그래 나는 맞아도 싸 그러는 게 아니고 자기에게는 어떠한 행운이 따르기를 바라는 논리가 있잖아요. 또 나만큼은, 그죠? 그리고 복권에 관해서 뭐, 그죠? 이런 게 세상 논리인데 크리스천의 논리는 또 이 심는 법칙 때문에 나한테 죄의 값이 왔을 때 아멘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 그 일이 벌어졌을 때 나에게서는 이 화가 피해갔으면 하는 행운의 논리가 또 있단 말이에요. 상대를 향해서는 인과 응보의 법칙으로 죄값을 치른다라고 자기는 상대를 저지하면서 판단하고 비판하지만 나에게만큼은 이것이 피해가야 된다라는 논리가 있어요. 근데 크리스천은 반대로 우리가 아플지라도 감사하고 억울할지라도 용서하고 그 위에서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함과 동시에 심는 법칙의 영순위를 믿고 혹시 내가 잘못해서 나오는 매라면은 하나님 앞에 순순히 맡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요행의 법칙이 아니고 우리는 십자가의 법칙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레미야의 그 지금 사촌이 와가지고 무슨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지자는 나라가 망하는데 땅을 사놓고 캐시 들고 뛰지 않겠다라는 얘기죠. 그런 논리를 갖는 천국의 논리는 오늘 우리가 깨닫는 것은 하나님께 먼저 나가는 존재로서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옳다라는 논리를 배제하지 않는, 그러니까 행운을 요행을 구하지 아니함, 이게 구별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논리는 그런 거예요. 예. 하나님은 사랑, 네가 대접받기를 원하는 대로 대접하라고만 그러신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 얘기는 뭐냐면 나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는 논리가 세상 논리인데 하나님은 이 얘기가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내가 지금 의인으로서 대접받지 못할 나를 의롭다 칭하신 하나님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나한테 사랑받기를 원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의롭지 않은 나를 의롭다라고 칭하는 대접을 하셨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우리는 이걸 세상 논리로 받아들여 가지고 그래, 대접받기를 원하는 대로 대접하라 그랬으니까 나한테 짜장면 사준 사람은 짜장면, 내가 짜장면을 얻어먹고 싶으면 짜장면을 대접하자. 여기까지만 여전히 세상 논리로만 계산하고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 이상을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심은 대로의 영순위의 논리, 상식을 벗어나지 않음과 동시에 또한 더한 사랑의 논리로 이것을 심어나가고 더 필요한 것은 초월하는 논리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 교회에 이러한 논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은요, 이 주일도 일할 수 있으면 선데이에도 오픈해야 돼. 가게 있으면 선데이 오픈할 거요. 근데 2000년대 중반에요, 한 젊은 이 크리스찬이요, 이 인터넷에다가요, 자기 홈페이지에다 올렸어요. 이번 주일부터 저희 가게는 주일 영업하지 않습니다. 제가 한 달 일요일 만에 매상을 계산해 보니 1,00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주일에 문을 닫습니다. 동해수산 주인이었어요. 세상 논리는 바닷가에서 횟집을 하는 집이면 당연히 주말 장사잖아요. 그죠? 주일 하루에 선데이 오픈하면 250만 원의 수입이 있는 날이라니까요. 10,000불이에요, 10,000불. 한 달에. 여러분 다 드실 수 있어요? 그 사람은 닫았다라는 거예요. 죄인들과 간수가 왜 바울과 실라 앞에 머리를 숙였느냐면요. 일단 감옥에 들어갔는데 이들은 울거나 나 억울하다고 변호사 사달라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다고 들어와서 죄인들에게 나는 살인범이야 뭐 이래가면서 겁주지 않았어요. 난 별이 몇 개 겁주지 않고 밤중에 보니까 기도와 찬미 소리가 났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세상 논리는 옥문이 열리면 도망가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앉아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간수가 그들을 씻겨주고 약을 발라주고 옷을 깨끗하게 한 다음에 예수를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찬됨이라는 것은요, 결코 비교되지 아니함. 우리는 세상과 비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비교하겠다는 얘기는 뭐예요? 조금 나아 보이겠다. 아니, 크리스찬은 그러한 비교가 아니고 초월해 있음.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아니라는 거죠. 상상을 초월함. 그래서 뻔하지 않은 인생을 살아냄. 이것이 우리 크리스찬됨인 줄로 믿습니다. 아까 제가 아래층에서 여쭤봤어요. 여러분, 우물정자 아세요? 우물정자? 샵. 거기에 가운데 점 찍은 거는 무슨 글자인지 알아요? 몰라요, 여러분? 아, 이 세대가 한자를 모르는구나. 장로님은 아시죠? 우물정자의 가운데 점이 찍힌 거예요. 네?
퐁당 퐁자예요. 우물에 돌을 던지면 퐁 소리가 나요. 퐁당 퐁자예요. <laughs> 알아들으셨나 모르겠다. <laughs> 못 알아들으셨죠, 장로님? 예, 조크예요, 조크. <laughs> 그 다음에 뱀사자 아시죠? 뱀사자. 뱀사자가 이렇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그 밑에 풀초자가 있어요. 이게 무슨 글자인지 아세요? 사삭, 삭자예요. 뱀이 풀을 지나갈 때 사삭 소리 나죠? 삭자라 그래요. 마지막 한 글자만 더 가르쳐 드릴게요. 입구자 안에다가요. 집가 있죠? 집가. 예? 그 밑에 남자, 남자 있죠? 그리고 계집 여자 있죠? 그 글자는 무슨 글자인지 아세요? 예? 뻔할 뻔자래요. 남녀가 한 집에 있으면 뻔하다라는 게 세상 논리예요. 크리스찬 남녀가 한 집에 있으면 뻔한 거예요? 그 두 사람이 기도하고 있을지 알게 뭐예요? 싸우고 있을지 알게 뭐예요? 세상 논리는 그렇게 뻔한 논리로 살아요. 저는 그렇게 의심하고 싶지 않아요. 뻔하지 않아요. 절대 크리스찬들은 뻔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목사가 되고요, 이제 살아보면은요, 그 사람이 뻔히 보여요. 무슨 생각하는지 뻔히 보여요. 근데 그 뻔한 사람은요, 그렇게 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뻔하지 않은 삶을 살아내는 것이 크리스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크리스찬으로서 뻔한 일을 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예. 아, 이 시간에 우리 용기는 지금 기도하고 있겠구나. 뻔하게. 예. 아, 이 시간에 우리 예단은 지금 와, 한국 생각난다. 우씨. 그랬다가 15분 후면은 바로 회개하고 있겠구나. 그러니까 뻔한 그 크리스찬의 모습이 하나님 보실 때 뻔해야지 세상 상식으로 뻔한 게 아니죠. 예. 아멘. 예. 그리고 모 집사님은 지금 이렇게 교회에서 갑자기 안 보이면 아, 지금 담배를 피고 있겠구나 하는 그런 뻔한 모습으로 나가 있으면 안 되는 거죠. 크리스찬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잘 기억하세요. 예레미야는 전쟁통에 지금 망하게 생겼는데 땅 사라는 사람에게 땅을 샀다 안 샀다? 샀다. 크리스찬 논리는 세상 논리를 따라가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그러신 거예요. 아멘.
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분별해야지만 이 세상 이 논리에 휩쓸려 갈지 않고 밭을 사 그러면 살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밭을 지금 쥐고 있으면은 전쟁 끝나면 3배가 남을 텐데, 그런데 팔어 그러면 파는 거예요. 그때 안 남아도 파는 거예요. 손해보고 그래도 팔어 그러면 파는 거고, 손해보고 그래도 사 그러면 사는 거예요. 네. 오늘 이 시간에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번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사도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미했습니다. 옥문이 열렸는데도 나가지 않았습니다. 주일에 가게를 닫는 논리가 우리 논리입니다. 용서하지 못할 사람을 용서하는 논리가 우리의 논리 되어 있는 것을 믿습니다.